자, 이 그림의 제목은 우아한 불사조예요. 우아하게 날고 있죠. 아주 우아하게 날고 있고 황금장미를 입에 물고 있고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거죠. 불사조의 시대, 깨달음의 시대, 영성의 시대를 알리는 불사조가 날고 있어요. 어, 이것도 저를 어떻게 보면 헤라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고, 저의 제자들과 깨달은 사람, 음, 과거에 깨달았던 모든 사람들을 표현한 것일 수 있어요. 이렇게 황금 장미, 기적과 신비의 황금 장미를 전달하러 막 날아가는 불사조를 그려봤습니다. 불사조 사이즈가 전부 다 커서 작은 걸 이렇게 하나 그려봤어요. 그래서 작은 거를 저기 집 평수나 이런 걸 생각해서 크기가 너무 큰 거를 소유하기 힘드신 아기들을 위해서 작은 거 그려봤어요. 이 작은 것도 에너지는 세니까 여러분이 큰 꿈을 가진 아기들이 예, 가지시면 마치 이 불사조는 이렇게 특히 빨간색에 이렇게 금색이 있는 건 부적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고통에 직면했을 때 뚫어주고 지혜를 주고 그런 의미에서 소장하시면 좋을 거예요. 우아한 불사조였습니다.